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쉐밀 그리신 것 같은데, 쉐밀? 색깔도 하늘색, 파란색, 회색. 쉐밀이 확실합니다, 이거. 바요. 바요가 색깔이 조금 이상한 것 같지만 오늘은 다 믿을 거기 때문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김마쿠키 귀엽게 표정 그려봤습니다. 몸통 김 잘 보셨을 거라 믿고, 아유, <laughs> 김인 것 같다. 맞습니다. 아, 김이라고 안 썼지만 까만 옷이랑 옆에 장식까지 보시고 김 몸통 잘 그리셨어요. V까지 아주 귀엽네요. 자, 다리는 어, 커런트. <laughs> 아, 검은색이 보여서. 어, 근데 이거는 오히려 좋을지도. 어, <laughs> 커런트 신발을 신고 V하고 있는 귀여운 김마쿠키. 이 정도는 괜찮아. 오케이야. 자, 이번에, 아, 또 나야. <laughs> 자, 생토노레 코스프레를 한 미네씨. 생토노레, 어, 생토노레 믿고 잘 이어줬지만, 예, 미네씨라는 거. 아, 잠깐만요. 레비터 추는 미네가 왜 나와요, 갑자기. 아, 뭐, 머리랑 몸통은 잘 이어졌네요, 그래도. 자, 얼굴은, 아, 화이트펄 아주 이쁩니다. 화이트펄 이쁘게 그려주셨고, 아, 모기가 추가됐지만 화이트펄 몸은 그래도 잘 그려주셨네요. 이런. <laughs> 아니. 자, 모기가 보여가지고 모기약 뿌리는 커런트가 그리셨군요. 그래서 <laughs> 아니 이런, 무슨 세 가지 그림이 다 있어요. 화이트펄도 있고 모기도 있고 모기약 뿌리는 커런트. 아, 커런트가 화이트펄을 위해 가지고 모기를 잡아주고 있는 그림이네요. 아하, 그렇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아, 퓨바. 아, 퓨바 또 귀엽게 그렸습니다. 퓨바 옷 보고 글씨도 보고 잘 그리실 것 같은데요. 아, 퓨바. <laughs> 잠깐만. 아, 초록색이 있어가지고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을 해서 몸통을 어, 이렇게 그렸어요. 아하, 이래서 다리는 퓨바 잘 이었는데 힐러에서 킬러로 전치 완료. 아하, 아, 초록색을 보고 잘못 짚으셨군요. 어, 그래가지고 짜리몽땅한 퓨바는 그래도 이어졌습니다.
자, 이번에는 반은 커런트, 반은 미네씨. 요거 어려운데요. 잘 전달됐을까요? <laughs> 놀랍게도 전달이 잘 됐네요. 아, 반 커런트, 반. 이거 어려웠을 텐데 그리기? 어떻게 이렇게 잘 그리셨지? 이걸 잘 그렸습니다. 다리도 잘 이어가지고 반 커런트, 반 미네씨, 반반. 아, <laughs> 뭔가, 아. 자, 이번에는 레몬 진실임. 자, 레몬. 레몬 잘 알아봤, 알아봤을까요? 어, 레몬 몸 잘 그려주시고 팔도 추가로 더 그렸습니다. 자, 레몬 다리, 야, 여기 완벽하게 이어졌어요. 이거 완벽하게 이어질 것 같은데요, 이거? 야, 요거, 요거 비율이 되게 잘 맞는다. 어, 이 길쭉길쭉한 비율이 굉장히 멋지게 잘 이어진 레몬이 탄생을 했습니다. 야, 어, 비율 굉장히 다들 잘 맞추셨네요. 잘 그리시는 분들이 이제 비율도 요거만 보고도 잘 맞추시더라고. 자, 이번에는, 아, 이쪽은 이무기, 이쪽은 김 두 개를 그려야 된다. 어, 어려운 난이도를 받으셨네요. 자, 과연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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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놀랍게도 이무기와 김 두 가지를 동시에 다 그리셨어요. 야, 처음 오셨는데 굉장히 훌륭하게 잘 그리셨습니다. 야, 세상에 진짜. 자, 이무기 김. 아, 여기 이제 넘은 게 없으니까 이무기와 김 밑에 상상하는 거, 잠자는 거를 그려주셨어요. 추가로. 자, 이으면은, 야, 요거, 이것도 진짜 그림인데? 한 폭의 완성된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. 밑에서 이무기랑 김이 이제 자면서 꿈을 꾸고 있고, 꿈에서 같이 놀고 있는 이무기와 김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. 야, 박수다 이거 진짜. 희망표현 진짜. 자, 이번에는, 아, 카푸치노 그리시고 아몬드라고 하셨어요. 자, 아몬드. 아, 그래서 아몬드 형사님 옷을 아주 멋지게 색깔까지 다 넣으면서 그려주셨습니다. 아몬드. 자, 다리도, 이야, 다리도 코트랑 바지랑 잘 해주셨어요. 하지만 얼굴이 카푸치노라는 거, 하지만 둘 다 아저씨기 때문에 잘 어울린다는 거. 와, 약간 옷이 좀 잘 이어지면은 위에가 다른 쿠키여도 잘 어울리고 오히려 좋아요. 카푸몬드 맛 쿠키가 완성이 됐네요. 자, 이번에는, 오, 클로버 맛 쿠키. 아, 오픈부터 있었던 클로버. 자, 몸통이 <laughs> 시금치가 됐는데요. 몸통 시금치. 아, 그리고 모카라고 했습니다. 자, 모카. 모카 뭔가 이상한데, 하지만 모카 잘 그려주셨고요. 이으면은 <laughs> 모카 옷을 입은 클로버맛 쿠키. <laughs> 어쩐지 이상하더라. 자, 근데 나름 어울리는데 뭔가 시금치랑 요 모카 옷이 뭔가 잘 어울려요. 뭔가 잘 어울리긴 해.
자, 이번에는 쉐밀, 쉐밀. 아, 좋습니다. 쉐밀. 저 쉐밀 잘 믿고 그렸는데 문제는 제 퀄리티가 어? 괜찮, 괜찮다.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다. 비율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고. 쉐밀 다리 잘 이어졌죠? 잘 이어졌죠? 어, 아, 아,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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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런트. 자, 괜찮아. 이 정도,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아. 나쁘진 않아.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. 섀도우 크리마 쿠키. 아우, 뭐야, 뭐야. 버블껌이다. 그죠? 옷은 또 딸크같이 생기기도 했고, 얼굴은 버블껌인데, 이제 복장은 또 딸크네. 그치, 그치. 옷이 딸크다. 그래서 몸통이 딸크. 자, 근데, 아, 으, 아, 바요, 아, 바요. 아, 바요 믿고 이었는데 나는, 아, 아하, 이러면은, 어, 음, 뭔가, 뭔가, 뭔가. <laughs> 절망편. 자, 이번엔 김입니다. 진짜 김. 근데 조그맣게 그리셔가지고 잘 이었을까요? 오, 김이 감초가 됐습니다. 다리가 또, 아, 절망편. 마무리로 절망. 감초 옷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이어졌는데 역시 다리가 문제군요. 고양이 커런트. 아하. 이 몸통인데 왜 얼굴이 있는 거죠? 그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커런트 얼굴 그리고 옷은 귀엽게 해달라고 했습니다. 귀여운 옷 잘 그려주셨을까요? <laughs> 메이드복. 자, 귀엽죠? 자, 오, 다리도 이렇게 잘 이어주시고 색깔 잘 맞춰주시고 마지막에 어, 아, 귀엽다. 귀여운 메이드 커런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좋아요. 이거지. 자, 이번에는 아, 볼따구 커런트. 음. 그래서 아, 그래서 볼따구 커런트 그리고 그 아래 미네씨를 넣고, 아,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있었구나. 몸통인데. 그래서 저도 몸통을 <laughs> 다리 부분인데 몸통을 이어서 그렸습니다. 이으면은 아, 미네씨 위에 커런트가 있고 또 미네씨가 뽀뽀하고 있는, 희한하게 완성이 잘 됐네.
자, 이번에 싸소리, 아, 자유롭게 그려주세요. 음, 자, 그래서 <laughs> 메이드복을 그렸습니다. <laughs> 자, 메이드복 다리도 잘 이어주셨고, 이러면은 네, 메이드복 입은 싸소리. <laughs> 얼굴이 조금 일로 갔지만 뭐 그래도 전체적으로 잘 이어졌네요. 아, 실론나이트 무채색으로 하셨습니다. 자, 실론나이트 몸통은 뭐라 하셨을까요? 오, 실론나이트 어울리게 기사풍으로 옷을 잘 그려주시고, 자, 아, 다리가 조금 <laughs> 삐져나갔네. 아, 이 검인데 이게 다리를 보셨나 보다. 아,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다리가 조금 이렇게 안 맞았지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네요. 아, 엄청 싸소리네요. 그러네요. 소울잼 이렇게 있고. 근데 어차피 둘 다 나이트니까 뭐 기사니까 잘 어울리네. 자, 이번에 블랙누들맛 쿠키, 짜장면맛 쿠키. 약간 놀라는 표정이고요. 아, 또 에이전트 짜장 여기 슈트 정장 아주 잘 그려주셨습니다. 어울리게. 자, 다리도 예, 짝 해주시고, 근데 머리가 꽤, 꽤 기네요. 자, 이으면은 어, 비율이 아주 길쭉길쭉한 블랙누들맛 쿠키가 완성이 됐습니다. 머리도 기-, 아주 길어, 더 길어지고 비율도 아주 길어지고, 근데 잘 어울리네요. 이번에는 바람궁수 머리 스타일 바꾼 바람궁수. 바궁 코스프레한 미네씨 아니에요 이거? 자, 바궁이 그래서 몸통 잘 해주셨고요. 자, 오, 컬러감이 아주 잘 맞추셨네. 최애니까 믿어요. 근데 바궁이가 아닌 것 같은. 그래도 바궁 잘 그려주셔서, 아, 비율도 이 정도면 잘 맞고, 오, 바람궁수 코스프레한 <laughs> 미네씨. 아유, 고양이 커런트. 아유, 귀여워. 자, 저도 잘 믿고 컬러 쫙 넣어줬습니다. 고양이 커런트. 자, 어, 다리도 잘 해주셨고, 여기 유령이랑 캔디까지. 자, 아유, 귀여워. <laughs> 아, 포즈랑 비율이 또 은근 잘 맞네요. 어, 좋습니다. 어, 귀엽다. 자, 이번에는, 아, 스모어맛 쿠키. 또 이 푸근한 표정이 아주 상징적이죠. 자, 아, 이제 비율이 이제 쿠키 비율이다 보니까 몸통 부분에서 다리까지 다 이렇게 해주고 산으로 그려주세요 해달라고 했습니다. 자, 산으로. 오, 산으로 이렇게 딱 하고 이제 카놀리가 이제 보고 있는 걸로 또 추가적으로 장식을 넣어줬어요. 이면은, 야, 빛나는 이제 후광이 <laughs> 빛나는, 예, 스모어를 보고 있는 카놀리까지. 오, 또 멋지게 또 잘 완성이 됐네요. 카놀리 그려준 거 센스 있네.
이번에는 바다요정. 자, 잘 믿을 수 있을까요? 자, 오, 바다요정 검이랑 몸통 컬러까지 잘 해주셨고, 다리도, 아, <laughs> 좀 크게 그려버렸네요. 어, 아, 이게 달술인가? 달술인 것 같은데? 아, 근데 덜 달술은 괜찮지. 예, 그래도 컬러가 비슷비슷해가지고 잘 이어졌습니다. 이번에는 <laughs> 들어갈 수 없다. 아, 오, 그림을 옆으로 그렸어요. 그래가지고 코를 쫙 눌러주면 됩니다. 만우절 마스크. 과연 잘 맞을까요, 이거? 자, 아, 어디까지 드러나는 건가요? 하면서 코를 쫙 늘려주고 <laughs> 왕하고 싶다. 만우절 마스크. 아, 오, 여기가 코인가요? 오, 이렇게 끝까지 잘 이어졌습니다. 아니, 이게 왜, 왜 되는 거야, 이거? 여러분 할 수 있잖아요. 이렇게 서로 믿으니까 이렇게 어려운 것도 할 수 있잖아요. 이번에는 어, 매지컬 소다. 하, 스킨 버전 크림 소다. 자, 몸통 잘 해주시고 여기 지팡이까지 잘 해주셔, 잘 그려주셨고, 자, 다리, 아, 스킨이 잘 기억이 안 나요. 하지만 잘 그려주셨는데 비율, 다리 비율이 <laughs> 다리가 너무 크다. 아, 그래도 전체적인, 네, 그 느낌은 잘 이어졌습니다. 이번에는 팝콘맛 쿠키. 어허, 팝콘이. 자, 여기, 여기, 아, 아, 뭐, 뭐, 몸통에서 또 다 그려버리시면서, 자, 배경을 팝콘통으로 그리시고, 자, 이으면은, <laughs> 아, 이건 위에 비율이 안 보이기 때문에 어려워요, 맞추기가. 그래서 그래도 팝콘인 거는 전체적으로 잘 이어졌습니다. 이번에는, 아, 복숭아. 자, 복숭아 좋아요. 자, 몸통, 복숭아. 오, 복숭아 이 부분이다. 오, 표시까지 잘 해주셨고, 어, 여기 이어가지고 다리도 잘 완성해줬습니다. 야, 오, 오, 잘 이어졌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복숭아, 어, 얼굴, 몸통, 다리가 컬러감도 잘 맞고 비율도 이 정도 적당히 잘 맞고. 자, 이번에는, 아, 이제 검은색 머리에 바다요정, 바다요정 스킨 버전. 어, 야, 여기 머리 부분을 굉장히 잘 이어줬어요. 여기 컬러까지 잘 넣어주시고 드레스 잘 펴주시고, 자, 다리도, 어, 자, 이러면은 굉장히 이쁜 바요가 오, 완성이 됐죠. 오, 야, 여러가지 색깔을 다 다들 잘 쓰시면서 전체적으로 그림을 깔끔하게 잘 이어줬습니다. 오, 웅장하고 정말 이쁘네요. 사실 여기, 여기는 킹덤 스킨이, 여기도 오븐 스킨이긴 한데 또 은근 잘 어울려 뭔가.
자, 이번에는 어, 집사 스킨 샤벳상어, 이번에 나온 스킨이죠. 집사 샤벳. 어, 집사 스킨 그래가지고 이 검은색으로 겉옷을 잘 그려주셨습니다. 다리도 오, 저희 바다 배경까지 넣어주면서 집사 샤벳이 오, 귀엽게 잘 그려졌네요. 야래 야래. 이번엔 어, 쉐도우밀크 잘 그려주셨습니다. 이번엔 정석전 쉐도우밀크 볼 수 있을까요? 어, 소울잼부터 복장이랑 팔까지 쉐밀. 이야, 손도 딱 여기 마, 마무리 해주시고, 이러면은 이야, 야, 이거는 한 사람이 그린 것 같은데? 아니, 비율이 너무 잘 맞는다. 어, 거의 완벽한 쉐밀이 탄생을 했습니다. 오, 야, Good.